월드 클래스 손흥민이 교체 투입 후 해트트릭을 터뜨리며 우리에게 다시 되돌아왔다. 드디어 손흥민 선수의 시즌 일 호, 이 호, 삼 호 골이 연달아 터지면서 영국 전역은 쏘니 신드롬으로 물들어 그를 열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 레스터전에서 콘테 감독은 모든 선수들은 로테이션을 받아들여야 할 것이며 손흥민 또한 예외 없을 것이다 라며 손흥민의 선발 출전이 불발될 것을 미리 언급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레스터전 선발 라인업에는 손흥민 대신 히샬리송이 왼쪽 윙어로 뛰게 되었습니다. 전반전에 양팀은 호각을 이루며 이 대 이로 경기는 팽팽하게 치달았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벤탄쿠르의 골이 터지고 콘테 감독은 잠시 생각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콘테는 기존 전술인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영국의 레전드 및 영국 현지 다수의 언론들에게 비난받은 것을 떠올렸는지 그 비난의 원흉인 페리시치를 맨 처음에 교체 아웃시키면서 상황을 주시했습니다. 그 후 히샬리송과 손흥민을 교체시켰고 손흥민은 과거의 폼으로 점점 물이 오르기 시작했으며 후반 칠십 분에 결정적으로 클루셉스키와 비수마를 교체시키면서 삼 사 삼 포메이션 대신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전술을 바꿨고 곧장 손흥민 타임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삼 분 뒤인 후반 칠십삼 분에 손흥민은 시즌 일 호 골, 십일 분 뒤인 팔십사 분에 시즌 이 호 골, 그리고 이 분 뒤 시즌 삼 호 골을 넣으며 포메이션이 바뀐 지 십육 분 만에 그리고 첫 골을 기록한 지 십삼 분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기염을 터뜨려낸 것입니다. 영국의 비비씨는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보고 EPL 역사상 교체 투입 후 십삼 분 만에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는 손흥민이 유일무이한 선수일 것이다라며 놀라운 기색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EPL 역사상 교체 투입 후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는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 에버튼 소속의 스티븐 네이스미스가 첼시를 상대로 교체 투입돼 세 골을 넣은 게 유일했습니다. 하지만 네이스미스는 전반전에 두 골, 후반전에 한 골을 넣어 해트트릭을 달성한 것이기에 손흥민의 해트트릭에 더욱더 큰 힘이 실렸고 영국 전역의 월드 클래스 쏘니가 돌아왔다며 자신의 화려한 부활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토트넘 전 감독이었던 제이미 레드냅은 비비씨를 통해 그의 부진은 일시적일 뿐 월드 클래스는 영원하며 쏘니는 매우 특별한 선수이고 그는 정확히 월드 클래스임을 증명했다라며 극찬을 보냈고 맨유의 레전드 수비수였던 퍼디난드는 거봐라, 내가 레스터 경기 전 뭐라고 말했는지 기사를 찾아봐라라며 첫운을 띄었고 손흥민은 결국 우리의 곁으로 돌아왔고 손흥민은 케인과 동급인 선수이며 팀에서 절대로 뺄 수 없는 선수이다라며 그의 클래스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십삼 분 만에 해트트릭이라는 기염을 토해내자 토트넘 선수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케인, 나의 쏘니, 나는 절대로 너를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다라며 첫 운을 띄었고 에메르송 로얄 또한 쏘니는 내 삶에서 최고의 친구이며 해트트릭으로 다시 돌아와줘서 정말 고마워, 사랑해라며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었고 이어서 비수마가 쏘니는 내 인생에서 만난 사람 중 가장 좋은 사람이며 그는 해트트릭을 달성하기에 충분한 선수이다라며 해트트릭을 달성한 손흥민과 기쁨을 함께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호이비에르는 손흥민의 사인볼을 들고 그의 해트트릭을 축하해줬고 손흥민과 교체 아웃됐던 히샬리송도 해트트릭 정말 축하해 우리 형이라며 손흥민과의 우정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동료들과 팬들이 자신의 기쁨을 축하해주자 축하 세례에 대한 감사의 인사로 손흥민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삶이 당신에게 레몬을 줄 때 해트트릭을 기록하세요. 여러분 모두들 사랑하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며 손흥민은 자신을 위해 끝까지 응원의 목소리를 낮추지 않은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오월 노리치전에서 골을 넣은 것을 마지막으로 백십구 일간 득점 소식이 없자 팬들은 그의 폼에 대해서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무려 십삼 분 만에 세 골을 넣는 미친 활약으로 EPL 역사에 길이길이 남을 레전드 활약으로 손꼽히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손흥민의 시즌 첫 득점포를 맞게 된 레스터의 로저스 감독은 손흥민이 나온 순간 이미 내 눈앞은 깜깜해지기 시작했으며 그가 득점포를 울렸을 때는 그저 넋 놓고 바라봐야만 했다. 그의 첫 득점으로 승부는 사실상 결정됐으며 손흥민이 첫 득점을 하자 우리 선수들은 살얼음판 위를 걷듯 벌벌 떨었다라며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등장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큰 압박감이 됐다며 인터뷰를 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날 경기 후 축구 통계업체인 옵타는 손흥민의 골에 대해서 분석을 하기도 했는데요. 손흥민은 지난 일곱 경기 동안 이십일 회의 슛으로 세 골을 기록했고 앞선 여섯 경기에서 십칠 회의 슛이 모두 빗나갔지만 이날은 사 회 중 삼 회를 성공시켰다. 손흥민이 여섯 경기에서 십칠 회의 슛을 놓친 것만 보면 그가 골 결정력이 약해 보일 수 있다고 느낄 수 있지만 사실 슛 십칠 회는 슛을 많이 때리는 선수라면 이는 단 두 경기 만에 기록할 만한 수치이며 그동안 손흥민이 슛 기회가 적었기에 여섯 경기 동안 십칠 회에 그쳤던 것이라 말했습니다. 또한 골을 넣기 쉬운 상황도 아니었으며 슛 이십일 회를 합친 엑스지 값이 이 점 이라는 건 모든 상황의 득점 가능성을 더했을 때 두 골 정도 넣은 것이면 평범한 결정력이라는 뜻이라고 밝혔고 이 매체는 엑스지 값이 클수록 큰 원을 그리며 시각화했는데 원이 클수록 넣기 쉬운 슛 기회를 뜻하는 바였지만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의 골에는 큰 원이 하나도 없었고 대부분 가장 작은 원이나 두 번째로 작은 원이었다며 손흥민은 이날 가장 어려운 골을 단 네 번의 기회에 세 번이나 성공시킨 것이고 이는 곧 동료들이 손흥민에게 제공해준 득점 기회의 질을 감안해보면 일곱 경기에 세 골을 넣은 건 평균 이상의 결정력으로 오늘 손흥민의 골은 그만큼 대단하다라는 뜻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월드 클래스 손흥민이 해트트릭으로 화려한 부활을 알리자 영국 현지 매체들과 영국 레전드 선수들은 손흥민이 그동안 부진을 겪다가 어떻게 단 한 경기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콘테가 지난 스포르팅전 패배 이후 자신의 전술에 대한 심오한 고민을 한 것 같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페리시치와 손흥민을 따로 분리하여 로테이션 전술을 시도해본 것 같다. 실제로 페리시치와 히샬리송을 교체아웃 시키고 포메이션을 삼 사 삼에서 삼 오 이로 바꾼 것이 신의 한 수였다. 페리시치와 히샬리송이 그라운드에 없자 손흥민은 날개를 달고 종횡무진 그라운드를 누빌 수 있었다라며 콘테 감독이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손흥민 위주의 전술을 시도해본 것이 아니냐는 전문가들의 분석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이 교체 투입돼 종횡무진 그라운드를 누비며 해트트릭을 기록하자 이 모습을 지켜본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손흥민을 벤치에 앉혔던 이유는 로테이션 전술을 가동한 것이다라며 첫 운을 띄웠고, 손흥민 같은 선수가 벤치에 있다는 것은 내가 한순간에 전술의 변화를 주어 경기를 뒤집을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오늘 쏘니 덕분에 무척이나 행복하며 그는 교체 투입된 지 삼십 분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했다라며 콘테는 행복한 미소를 감추지 않았고, 이어서 그는 농담식으로 손흥민이 교체 투입될 때 더 빛나는 것 같으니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교체 투입이 있을 것 같다라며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또 그는 이번 전술을 통해서 다시금 케인과 쏘니의 능력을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다. 오늘 레스터전은 이피엘 구월의 마지막 경기였고 A매치 이후 열두 경기가 연속으로 있기에 로테이션을 가동한 것이니 그런 저를 이해 부탁드린다라며 손흥민을 선발로 출전시키지 않은 자신의 과오를 너그럽게 용서해달라며 팬들에게 용서를 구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콘테 감독은 이번 시즌 이피엘에서 여섯 경기, 유씨엘에서 두 경기를 치르는 동안 계속해서 페리시치와 손흥민을 동시에 선발로 투입시켰습니다. 하지만 페리시치와 손흥민의 성향이 부조화를 이루며 페리시치가 계속해서 손흥민의 영역까지 침범해왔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영국 현지 다수의 매체들과 영국 레전드 선수들은 입을 모아 페리시치의 문제점을 지적했고, 결국 콘테 감독은 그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해 페리시치와 손흥민을 분리시켜 쏘니 위주의 전술로 바꿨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 전술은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었고, 그동안 여덟 경기 연속 무득점으로 부진을 겪고 있었던 손흥민이 십삼 분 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기염을 토해내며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앞으로도 콘테가 토트넘의 희망은 손흥민과 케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들을 적극적으로 선발로 출전시켜 과거 토트넘이 포체티노 감독 시절을 회상하여 챔스 결승까지 갔던 기록을 깨고 이번 시즌에는 챔스 우승 및 리그 우승, 그리고 현재 일곱 경기 만에 열한 골을 기록한 맨시티의 괴물 엘링 홀란드를 꺾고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 자리에 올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타이탄스였습니다.